야, 자기 연민이라는 말 들어봤지? 이게 뭐냐면 쉽게 말해서 힘들 때 나 자신한테 좀 친절해지는 거야. 생각해봐. 내 진짜 친한 친구가 뭔가 실수하거나 엄청 속상한 일을 겪었을 때 너 그 친구한테 막 "야, 너 그것밖에 못해? 한심하다." 이렇게 몰아붙이지 않잖아. 보통은 "아이고, 진짜 힘들었겠다. 괜찮아. 그럴 수도 있지. 너무 자책하지 마." 이렇게 다독여주지 않아? 자기 연민은 바로 그 따뜻하고 이해심 많은 태도를 나 자신한테도 똑같이 해주는 거야. 내가 실수했을 때, 내가 부족하다고 느껴질 때, 내가 실패했을 때, 그럴 때 막 나를 들들 볶고 난 왜 이 모양일까 자책하는 대신에 친구 위로하듯이 "안아. 지금 진짜 힘들구나. 괜찮아. 실수할 수도 있지. 이만하면 잘 버텼어." 이렇게 나를 좀 보듬어주는 거지. 이게 중요한 이유가 뭐냐면 우리가 은근히 남한테는 관대하면서 자기 자신한테는 완전 엄격한 판사가 될 때가 많거든. 내 안의 목소리가 막 "넌 부족해. 또 실수했네. 이래서 안 돼." 이러면서 나를 계속 괴롭히는 거야. 이런 내면의 비판이 얼마나 사람을 지치게 만들겠어. 자기 연민은 그런 날카로운 자기 비판 대신에 좀 더 부드럽고 이해심 많은 목소리를 내는 연습이야. 그렇다고 에이 몰라, 난 맨날 실수해도 돼 하면서 막 풀어지는 거랑은 달라. 그건 방종이고. 자기 연민은 아, 내가 지금 고통스럽구나, 힘들구나 하는 걸 알아주고 인간이니까 그럴 수 있지 하고 이해해주면서 다시 일어설 수 있게 나를 격려해주는 거에 가까워. 또 중요한 포인트는 나만 왜 이렇게 힘들지? 하면서 혼자 고립되는 게 아니라 아, 이런 어려움이나 실수는 다른 사람들도 다 겪는 보편적인 경험이지 하고 생각하는 거야. 나만 바보 같은 게 아니구나. 다들 이렇게 넘어지고 배우면서 사는 거지 이렇게 생각하면 좀 덜 외롭고 나를 더 객관적으로 볼 수 있게 돼. 그래서 이걸 연습하면 뭐가 좋냐면 스트레스나 불안감이 진짜 많이 줄어들어. 실패했을 때 좌절감에 빠져서 허우적거리는 대신 괜찮아. 여기서 뭘 배울 수 있을까? 라고 좀 더 건강하게 다음 단계로 나아갈 힘이 생겨. 회복 탄력성이 좋아진다고 하지? 딱 그런 느낌이야. 자존감도 막 남들이 어떻게 보느냐에 따라 널뛰는 게 아니라 내 안에서 좀 더 단단하게 중심을 잡게 도와주고. 실천하는 건 뭐 별거 없어. 그냥 힘든 순간에 잠깐 멈춰서 아, 나 지금 힘들구나 하고 알아차려주고 나한테 따뜻한 말 한마디 건네보는 거야. 애썼다, 힘들었지 이렇게. 어색하면 속으로 해도 되고 아니면 가슴에 손을 얹고 그냥 내 마음을 느껴보는 것도 좋아. 처음엔 좀 어색할 수 있어. 워낙 스스로를 다그치는데 익숙하니까. 근데 꾸준히 연습하다 보면 진짜 내 마음이 편안해지고 나를 좀 더 아끼게 되는 걸 느낄 수 있을 거야. 가장 힘들 때 내 옆을 지켜주는 든든한 내 편이 하나 생기는 느낌이랄까? 꼭 한번 의식적으로 해봐. 진짜 도움 많이 돼.